경기도 용인시에서 농사를 지으며 쌀 기부천사로 불리는 70대 어르신. 1991년 농사 지은 쌀 10가마로 장학금을 내기 시작해 올해까지 29년 동안 기부한 쌀만 해도 1200가마에 이릅니다. 이를 악물고 견뎌야만 했던 처절한 가난 때문에 기부를 시작했다는 황규열 씨를 사건반장에서 만나봅니다.
네, 함께사는세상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보죠. 경기도 용인시에서 기부천사로 이름이 난 분입니다. 78의 황규열 씨인데요.
예.
예.
78살, 연세도 연세지만 그 연세만큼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기부를 하고 계셔서 오늘 저희가 기부 천사라는 또 수식어를 붙여 소개를 해드리겠는데 1991년부터 쌀 10가마로 장학금을 대기 시작해서 올해로 29년째입니다.
예.
무려 30년 가까이를 한결같이 선행을 이어가고 계신데 자신의 배고픔 때문에 기부를 처음에 생각하셨다 그래요.
예.
42년생이면 꽤 고령이시고 가난과 전쟁을 함께 겪었는데 어머니를 일찍 9살 때 어머니를 여의고 또 3개월 뒤에 7살 때 어머니를 여의고 동생도 잃고 배고픔을 견디다 못해서 남의 집 부엌에 들어가서 음식을 이렇게 남은 음식 먹고 뭐 일 훔쳐 먹기도 하고 이랬던 것을 시작으로 우연하게 나눔을 시작했는데 이제 그때 그 참맛을 알게 됐다고 하고요.
아.
지금까지 기부한 쌀 얼마나 될까요?
예.
무려 1,200가마 되고요. 장학금은 8,500만 원이 넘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회라는 게 압축적으로 막 일제시대도 겪고 해방 이후 한국전쟁, 그다음에 정말
예.
그렇죠.
근대화 과정에서 굶었던 사람들인데 그 오롯이 이 모든 것을 겪었던 분이 바로 이 황규열 씨라고 할 수가 있는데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왔습니다. 황규열 씨께 좀 더 자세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세상에 나라가 망해도 안 서러워. 부모가 돌아가도 안 서러워. 어떤 게 제일 서러우냐? 배고픈 서러움보다 더 서러운 건 없다고. 그러니까 옛날 말로 새끼 굶어서 도둑질 안 하는 놈 없다래지. 그 말이 괜히 만들어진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평생 소원이 쌀 한 항아리야. 한 항아리만 있으면 배가 안 고플 테니까. 7살 때 3살이 돼가는 동생이 어머니 배후에서 젖을 파. 근데 어머니 숨이 졌어. 어머니가 숨이 졌기 때문에 젖이 안 나와. 그러니까 막 울을 수밖에. 그러고서 7살 먹은 나, 3살 먹은 동생 울며 불며 한 서너 달 살았는데 동생이 바짝 말라가지고 내 핫다리 창문에 비치는 날 아침에 동생이 늘어지더라고. 아버지 하고 부르니까 아버지가 뛰어들어오시니까 당신 자식을 끌어안으시고 한없이 우는 거야. 나도 우는 거지.
아, 정말 참 우리나라에 이렇게 예전에 참 굶었던 분들이 많아요.
아유, 네.
지금 굶는다고 하면 뭐 잘 이해 못하는 분도 계시지만 그 가장 서러운 일이 굶는 거라고 지금 말씀하신 게 얼마나 많이 굶었으면 그런 얘기를 하셨겠습니까?
그렇죠. 지금은 뭐 이런 얘기가 좀 하기가 좀 어렵지만 우리나라 아니 좀 못 사는 나라는 아직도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죠.
예.
근데 우리나라도 얼마 전입니다.
예.
얼마 전까지 이 말이 저는 잠깐만 나라 뭐 이래도 뭐 부모가 돌아가셔도 안 서럽다. 근데 배고픈 건 너무너무너무너무 서럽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그만큼 배고픈 게 보통 일이 아니고 동생이 배고파서 죽는 모습을 옆에서 봤다는 거잖아요.
네.
이런 것도 있고 엄마가 젖이 안 나오는 그런 것도 있었고 배고픔을 못 견뎌서 도둑질을 하고 어떤 집에 들어가서 이 밥을 엄청 먹다가 배탈이 난 적도 있다고 그럽니다.
아유.
너무 배고파 많이 먹어가지고. 아, 그만큼 배고픔이 이 우리 황규열 씨한테는 엄청난 그 고통이고 또 그것을 알기 때문에 이 쌀이나 기부를 시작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분 얘기 들어보니까 예전에 밥을 못 먹으니까 한 번 밥 같은 게 있으면 왜 고봉으로 해서 한 번에 다 먹으려고 하는 그 욕심 때문에 또 탈도 많이 났던데, 근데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분이 학교를 제대로 다녔을까 싶어요.
예, 이렇게. 예. 예, 이 황규열 이 어르신이
예. 예.
아버지께서 쌀 두 가마 받고 전쟁에 나가신 덕분에 초등학교는 그럭저럭 졸업을 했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를 졸업을 했는데 그때도 초등학교 다닐 때도 뭐 거의 굶고 다니다시피 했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초등학교를 졸업한 다음에는 아마 중학교를 안 가고 아버지 따라다니면서 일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음.
그런데 아버지 친구분 중에 중학교 선생님 하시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아버님한테 얘기한 것 같습니다. 애 학교는 꼭 보내야 된다.
예, 예.
그 바람에 한 1년 늦게 이제 중학교에 들어갈 수가 있었다고 그래요.
음.
그래서 집에서 6km가 넘는 곳을 버스 탈 돈도 없으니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걸어서 우비 입고 이렇게 학교 다녔던 것 같습니다.
예.
2학년 무렵까지 다녔는데 그 즈음에 아버지가 편찮으신 바람에 결국 중퇴를 했어요.
아.
그때부터 이제 이분은 소년가장이 된 거죠. 소년가장이 돼가지고 장작 패가지고 내다 팔고 공사장 막일하고 이러면서 돈을 모았답니다.
예, 예.
그리고 그 모은 돈으로 송아지를 한 마리 샀대요.
음.
송아지를 한 마리 샀는데 이제 송아지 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큰 소가 되니까 논 세 마지기 종잣돈이 됐다는 겁니다.
아, 예.
그 종잣돈으로 논 세 마지기 산 거를 억척스럽게 농사를 져서 재산을 불려가지고 마침내 24마지기, 이 한 마지기가 200평이라고 그러네요.
예. 예. 예.
물론 우리나라 지역마다 마지기 평수가 다르긴 합니다만은 용인 쪽이니까 경기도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약 한 4,800평 규모의 농사꾼으로 성장했다.
저는 예전에 무슨 동화책 보면 돼지 한 마리 샀는데 그 돼지가 이렇게 해서 몇 마리가 되고 뭐 그냥 엄청 부자 됐다는 얘기 들었는데 이분이 그런 분이네요, 정말.
새끼를 낳았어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저희가 설명드린 것처럼 가난 속에서 못 먹고 못 배웠지만 성실함 하나로 피땀 흘려서 이렇게 일궈온 황규열 씨인데요. 그 귀한 쌀을 팔아서 어려운 이웃을 돕기 시작한 게 벌써 29년째라고 합니다. 어떤 계기로 나눔을 시작하게 된 것인지 들어볼까요?
1991년도 중학교 동창을 만났지. 어이, 오래간만이요. 아야, 얼마만이냐. 서로 이런 얘기를 나누는데, 야, 이번에 중고등학교 장학회를 묻고 같이 동참해 줄 수 있어. 아, 해야지. 이러고 집에 와서 보니까 마누라 보고 장학회 뭘 내고 싶다. 쌀 10가만 내야지. 마누라가 난리가 난 거지. 며칠을 설득을 했어요. 마누라 승인을 받은 거요. 쌀 한 가마니에 그때 5만 원 했습니다.
네.
50만 원을 탁 가져가서 낸 거야. 그때에서부터 장학회는 매년 해요. 이제 칠순이 되는 해요. 자, 칠순 하려고 돈을 차곡차곡 모아놨어. 근데 가만히 밤에 생각하니까 식당만 좋은 일이지 남한테 부주받아야지 소용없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마누라 보고 나 칠순 안 해요. 그거 장학금 냅시다 여보. 장학금은 무슨 장학금이냐고 난리가 났지. 얼마나 내고 싶은데 또 묻더라고. 칠순이니까 7천만 원은 내야지. 나가 떨어지더라고 그냥. 나도 나가 떨어지는 거지. 안 일어나는 거지. 식음을 전폐고 자빠진 거지 나도.
아이고.
결국은 마누라한테 얼마를 승인을 받았냐. 5천만 원의 승인을 받은 거야.
지금 목소리 들어보니까 황규열 씨는 뭐 자신
아,
네.
넘치는데 제가 이제 굶는다는 얘기를 뭐 했는데 얼마 전에도 사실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짱짱하시네요.
그 부자가 굶고서
아, 예.
네.
그
아유.
마트.
편의점에 가서 절도를 했는데 그 사정을 들어보니까 이제 경찰이 그 밥 사줬고 어느 분은 또 20만 원까지 보내준 그 감동적인 얘기까지 들었는데 이 황규열 씨 얘기 들어보면 그 가난을 극복하고 봉사까지 하게 되고 또 하나는 동창을 만나면서 이것을 사회에 기부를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하게 됐단
네.
네, 1991년에 동창회 만나면서 이제 동참해달라는 말에 이제 동참을 하시게 됐는데 딱 가서 아, 우리 애들은 장학금 한번 못 받아봤지만 나는 장학금을 좀 주고 싶어.
말입니다. 예.
이렇게 부인한테 얘기를 하면서 아, 근데 한 10가마니는 해야 되지 않겠어? 라고 합니다. 근데 그때 한 해 수확량이 40에서 50가마라고 합니다.
어휴, 그러면 뭐.
그러니까 부인은 팔탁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도 설득을 해서 이제 그 판 50만 원을 갖다 장학회에다 기증을 하는데 그때 우라와 같은 박수가 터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이 뿌듯하셨다고 합니다.
예. 근데 저는 이 황규열 씨 들어보니까 뭐 칠순 때는 5천만 원을 이제 쾌척하잖아요. 이 배포가
아,
예.
남다르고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사회의 어떤 감동과 감화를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굉장히 훈훈한 소식이 또 하나가 있네요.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쌀을 기부하려면 도정을 해야 되잖아요.
예.
정미소 사장이 이분의 황규열 어르신이 하시는 선행을 보더니 아, 어르신 저도 동참할래요. 저도 따라할래요.
아.
이렇게 선뜻 이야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황규열 어르신 뭐라 그랬게요?
예.
야, 이거 함부로 발 들여놓으면 안 돼. 이혼당할 수도 있어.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아니 저도 정말 이렇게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2017년 일인데요.
네.
쌀 100가마니 저도 기부할래요. 딱 나온 거예요.
아, 정미소 사장님이군요.
그러니까 정미소 사장님이. 그러니까 이제 황규열 선생님도 그래?
야.
그럼 나도 100가마니 할래. 그래서 2017년에는 무려 쌀 200가마니가 기부가 되는 이벤트가 펼쳐지기도 했는데 무엇보다도 황규열 선생님께서는 젊은 사람이 이렇게 동참해 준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뿌듯했다.
와.
더 많은 사람들이 이런 행복한 기부를 나눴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전하셨습니다.
네. 네, 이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이 꿋꿋하게 땅을 일구면서 평생을 바쳐온 황규열 씨. 과정은 좀 험난했을지라도요. 지금은 참 멋있게 살고 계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의 인생을 글로 정리하면서 스스로에게 편지를 썼다고 합니다. 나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 들어볼까요?
나 자신에게 보내는 편지. 1942년에 세상에 태어나 7살 때 어머니 여의고 참으로 가난하게 살았구나. 또한 어린 동생 2명이나 굶어 죽는 것을 보며 무엇을 배웠느냐. 1991년부터 쌀 10가마니로 장학금을 내기 시작하여 29년간 8,500만 원을 냈으니 공부 못한 서름을 그렇게 달랬구나. 또한 배가 고파 쌀 한 항아리를 담아놓고 사는 것이 네 평생 소원이라 한 것을 쌀 1200푸대나 불우이웃돕기를 하였으니 네 배고픈 서름을 이렇게 달랬구나. 너는 참으로 인생을 멋지게 살고 있구나. 부디 죽을 때까지 멋지게 살거라.
아, 뭐?
그런 얘기잖아요. 돈은 많은데 마음은 가난한 사람도 있다고, 또 돈은 없지만 마음은 부자라고 하는데 이 황규열 씨는 제가 보니까 돈도 이제 많고 마음도 부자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다 있어요. 네, 다 있어요.
그 마지막에 자기에게 보내는 편지를 보니까
진짜 멋지시네요.
네.
가슴 참 힘겹게 살아왔지만 멋진 인생을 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 얘기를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